안녕하세요. Carclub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모델은 토요타의 상징적인 이름, 바로 코롤라입니다. 하지만 이번에 공개된 2026년 형 코롤라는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코롤라가 아닙니다. 전통적인 패밀리 세단의 이미지를 완전히 벗어던지고 새로운 세대의 럭셔리 쿠페로 재탄생한 모델입니다. 이번 모델은 deep cherry color라는 특별한 색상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개인 맞춤형 rear number plate 코롤라가 장착된 프리미엄 버전입니다. 토요타가 이 모델을 통해 어떤 미래를 그리고 있는지 지금부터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외관 디자인, exterior design. 첫눈에 이 차를 보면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는 것은 그 매끄럽고 유려한 roofline입니다. 쿠페형 실루엣이지만 공기역학적인 곡선으로 완벽한 밸런스를 유지하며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후면부로 이어지는 라인은 마치 하나의 조각처럼 정교하게 다듬어져 있으며 얇고 날카로운 rear lamp는 미래적인 감성을 극대화합니다. 토요타 엠블럼 아래 자리한 개인 맞춤형 red plate, 코롤라는 이 차량이 단순한 코롤라가 아닌 오너의 개성을 반영한 작품임을 보여줍니다. 사이드 프로필을 보면 대담한 shoulder line과 문 주변의 크롬 garnish가 조화를 이루며 빛의 각도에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는 반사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deep cherry color는 낮에는 고급스러운 자주빛으로, 밤에는 짙은 와인빛으로 변하며 보는 사람마다 다른 인상을 남깁니다. 휠 디자인 역시 압도적입니다. 대형 multi spoke black and silver alloy 휠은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하면서도 주행 중에도 미세한 빛 반사를 통해 다이내믹한 움직임을 강조합니다. 전면부로 이동해보면 가장 눈길을 끄는 것은 얇게 뻗은 LED 헤드램프입니다. 날카롭게 다듬어진 형태는 마치 스포츠카의 눈빛처럼 공격적이면서 새로운 세대의 토요타 디자인 언어를 완벽히 구현하고 있습니다. 그릴 중앙에는 입체적인 토요타 로고가 자리하고 있으며 하단에는 공기 흐름을 최적화하는 air intake 디자인이 적용되어 성능과 효율성을 모두 고려했습니다. 인테리어 디자인, 인테리어 디자인. 문을 열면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2026 코롤라의 실내는 단순히 편안함을 넘어 미래형 감성과 장인정신이 공존하는 공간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시트는 최고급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었으며 deep red stitch line이 deep cherry 외관 컬러와 완벽히 조화를 이룹니다. 운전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이 최소화되며 steering wheel에는 터치식 컨트롤 패널이 내장되어 물리 버튼을 최소화했습니다. 대시보드는 전체가 curved OLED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속도, 내비게이션, 차량 상태를 한눈에 보여줄 뿐만 아니라 운전자의 취향에 따라 색상과 인터페이스를 customizing할 수 있습니다. Ambient light 시스템은 차량 내부를 예술처럼 만들어줍니다. 40가지 이상의 색상 모드로 구성된 조명은 음악의 비트에 맞춰 변하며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센터 콘솔에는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crystal touch selector가 장착되어 있으며 이 부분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뒷좌석 공간은 쿠페임에도 불구하고 여유로운 legroom과 하이엔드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프리미엄 그랜드 투어러의 품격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성능 및 기술, Performance ampersand Technology. 2026 코롤라는 외관만큼이나 내부의 기술력에서도 토요타의 혁신 철학을 완벽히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 V6 powertrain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은 약 380마력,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은 단 4.8초입니다. 토요타의 최신 eAWD 시스템이 적용되어 모든 노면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하며 스포츠 모드로 전환 시 민첩한 응답성과 즉각적인 토크를 제공합니다. 또한 자율주행 4.0 시스템이 내장되어 고속도로 주행 중 자동 차선 변경과 전방 차량 인식이 가능하며 AI 기반 음성 비서가 운전자의 명령을 즉시 수행합니다. 서스펜션은 토요타가 새롭게 개발한 Adaptive Air 시스템을 통해 도로 상황에 따라 즉시 반응하며 코너링 시 차체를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디자인 철학과 마무리, Design Philosophy ampersand Outlook. 2026 토요타 코롤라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토요타가 걸어온 역사와 미래 기술의 교차점에 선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기존의 실용적인 이미지에서 벗어나 감성, 퍼포먼스, 그리고 럭셔리함을 모두 담아낸 하이엔드 스포츠 쿠페로 재정의되었습니다. 토요타는 이 모델을 통해 모든 세대가 꿈꾸는 차라는 코롤라의 본질을 잃지 않으면서도 새로운 시대의 디자인 언어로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Deep cherry color의 광택 속에서 우리는 단순한 페인트가 아닌 열정과 정밀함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차는 도로 위에서 단 한 번만 스쳐도 기억에 남는 그만큼 강렬하고 매혹적인 존재입니다. 이상 Carclub 전해드린 완전히 새로워진 2026 토요타 코롤라 딥 체리 에디션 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미래형 모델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